강형욱 훈련사라고 들어봤어요?
뭐?
강형욱.
강경욱.
강형욱.
형욱.
네.
그 어떤 사람 이름인데 그걸 어찌 알고 나가. 그 쓸데없는 소리 말아들끼고 나가. 나이 많은 우리들은 그런 해봐야 의미도 버리고 뭣도 모른다.
우리는 바쁘니까 계획 할 일이 없어.
훈련사님, 이번에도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과연 얼마나 모이셨을까요? 오!
안녕하세요.
다행히 많은 분들이 모이셨습니다.
<laughs> 아까 뵌 것 같은데? 아유, 박사 아니에요. <laughs> 박사 아니에요. 박사 아니에요.
드디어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된 강 훈련사.
네, 네. 아유,
자, 반려견에 대해 잘 설명드려야 할 텐데요.
네, 저는 저 서울에서 왔고요. 서울에서 이제 강아지 좀 이제 키우는 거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
그런데 이때
그거는 쟤노. 그거는 쟤노.
갑자기 이야기를 끊으시는 한 할머니.
저 할아버지.
하나도 없대.
매출이 저기 있자.
그거 나중에 하고 나중에 하면 나중에.
우리 여기 강아지들 다. 여기 강아지들 다.
네, 전화도 울리고요. 촬영이고 뭐고 안중에도 없으십니다. 훈련사님, 괜찮아요? 많이 놀랐죠?
네, 아유, 엄청 당황했죠. 제가 그 약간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전 제가 상담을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직 멀은 것 같아요. <laughs>
초심으로 돌아가 다시 이야기를 시작해보는데요.
오늘 제가 우리 이장님하고 한 바퀴 이렇게 뺑 도니까 애들이 다 밖에서 이렇게 묶여 살더라고요. 이제 비 올 때도
아이, 내놓으면 너무 집에 가서 해롭고로 하고 질로 더럽힌 아이가 똥도 싸고 뭐 얇은 일한 게라 개 안 매면 야단이 난다 이거지.
아니, 집 안에서 이렇게 기르면은 어때요?
시방 뭐라 그런 것이요? 그 동생은 말이 좀 심하네.
어때요?
집안에서 기르는 개는 이런 애완용 개는 말을 잘 듣고
요런데 그 큰 개 그런 거는 안 맥히하면 안 돼.
좋거든.
혹시 강아지들하고 산책해 보신 적 있으세요? 혼자 있고 좀 우리 어르신들밖에 없으니까 산책하기가 여의치는 않아요, 그죠?
아이고, 우리 할머니들이 그 개 끄는 개 한 개 끄기가 우지더라고. 힘이 있나?
어르신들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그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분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고, 네, 그분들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정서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우리 저 제작진분들이 며칠 동안 저 촬영을 좀
예.
고생했다.
하셨다라고 하더라고요.
고생했다 진짜.
한번 볼게요.
하루 종일 마당에 묶여 사는 마을 친구들의 하루를 관찰하는 영상인데요. 과연 이 친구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함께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저 개 저거 참 잡는다고 욕받아 저.
잘 찍었네.
말이 아니야.
그래 좋게 나온다 그자.
얘라.
첫 번째로 살펴볼 친구는 계속 땅을 파고 있는 진돗개 복돌이.
근데 이게 아이고, 한번 보세요.
나 지금 뭐 한다?
한번 이거 봐봐. 이거 봐봐 한번.
구덩이를 파서 뭘 하려나 봤더니 그곳에 볼일을 본 후 묻어버립니다.
그래 딱 묻어 뺀다.
아이고 문둥아 그러려고
그 모습이 그저 신통방통한 어르신들.
그래 딱 묻어 뺀다.
아이고 문둥아 그러려고
근데 저게 우리가 봤을 때는 되게 영특하잖아요. 근데 제가 강아지 이제 행동 심리를 좀 공부한 사람이 봤을 때는 저게 좀 안타까운 행동이야.
고양이는 발로 가는데.
아니, 안타까운 행동이라니 무슨 문제일까요?
저거는요, 저 개가 원래 자기가 뭐 사람 묻는 게 상태가 아니고 이게.
아, 개들은 원래 소변이나 대변을 보면 퍼뜨려요.
고양이는 발로
건강한 개들은 내 냄새를 자랑하고 싶어서 퍼뜨리는 게 습관인데 오랫동안 묶여있고 그리고 또 그곳에서 잠도 자고 뭐 소변도 대변도 봐야 되는 강아지들은 내 공간을 더 더럽히고 싶지 않아서 내 본능을 위배해요.
쳐다보고 안 하면
그래서 묻어요.
아, 그런 속사정이 있었네요. 다음 친구는 다들 기억나시죠?
지금 나 이거 봤는데 놀랐어요. 솔로 강아지를 닦이더라고요.
네, 주방 세제로 목욕을 하던 푸들 예쁜이입니다.
아버님 이렇게 해주면.
모두가 말이 없어진 이때 적막을 깨는 한마디.
하이보다 낫다. 하이보다 낫다.
하이 보이세요?
좀 죽일라.
하이 하다 보이시면 피부 다 망가져.
죽일라. 개산포 있다니까.
계산 있어.
하지만 시골 어르신들이 사기엔 개 샴푸 값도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하나 팁을 가르쳐드리면 개 샴푸 조금 비싸. 근데 사람 샴푸 있잖아요. 저 세수대야에다가 담아가지고 물에다가 풀어놔요. 30분 정도 지나면은 순해져.
아셨죠, 어르신? 주방 세제는 이제 그만.
그래도 정이 많으세요, 그죠?
그런데 예쁜이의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지금 봐봐, 봐봐. 저게 지금 한 곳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잖아요. 이게 사람으로 따지면 자폐나 정신병 같은 거예요. 자폐나 정신병 같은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런 거 있잖아요.
나는 저 운동한다고.
그게 운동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도 보면 계속 너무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쌓이고 너무 힘들고 내가 할 수 없는 상황에 있을 때 이유가 없는데 행동을 계속 반복하는 게 있어요.
불안하는 것 같이.
근데 반려견들도 내가 더 이상 감당하기 힘들 정도의 스트레스를 받을 때 한 행동을 되게 반복해요.
매일 봐오고 함께했지만 우리 집 개가 어떤 기분인지 얼마나 힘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몰랐던 반려견의 마음을 그렇게 하나하나 어르신들은 알아갑니다.
우리는 그만 집에서 마당에 묶어놓는 그 집 지키는 강아지만 생각했었는데 조금 미안키도 하고.
마음이
마음이 아파요.
우리는 그냥 개니까 뭐 밥만 주면 배만 부르면 끝나는 게 그런 생각이었어. 그게 잘못된 생각이야.
실제로 그분들이 강아지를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몰라서 못했던 거지, 강아지가 싫어서 일부러 잘못된 방식으로 목욕을 하고 산책을 일부러 안 시켰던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친구들한테도 어떤 특별한 솔루션이라기보다는 그냥 개가 개로 태어나 누려야 되고 느껴야 되는 것들을 한 개 느끼게 해준 거예요.